안녕하세요, 영어밥 가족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알파벳 I로 시작하는 불규칙 발음 연습 한번 해볼게요. 참고로 불규칙 발음이 뭐라고 했어요? 그렇죠. 알파벳은 알파벳 발음 규칙이 있다라고 했어요. 예를 들면 A는 에, 에, 아, 어, B는 브, 브, C는 크, 크 이렇게 발음하는 알파벳 규칙이 있다라고 했는데요. 이러한 규칙을 벗어나는 발음을 불규칙 발음이라고 했죠. 알파벳 하나와 다른 알파벳 하나가 합쳐져서 만들어진다고 했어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알파벳 I로 시작하는 불규칙 발음 연습 한번 해볼게요. 화면을 보시고요. 알파벳 I와 알파벳 E가 합쳐져서 어떻게 발음되는지 한번 공부를 해볼게요. 자, 알파벳 I와 알파벳 E가 합쳐지면 이렇게 발음돼요. I, I. 자, 따라해 주세요. I, I. 네, 잘 해주셨어요. 자, 그러면 단어와 함께 살펴볼게요. 자, 화면을 보시고요. 첫 번째 단어 볼게요. 이 단어는 어떻게 발음이 될까요? 그렇죠? 감이 오시죠? Lie, lie 이렇게 발음이 되죠. 거짓말, 거짓말이라는 뜻인데요. 알파벳 L은 르, 르, 한국말 리을으로 발음이 되죠. 그리고 알파벳 I와 알파벳 E는 합쳐져서 I, I 이렇게 발음이 되죠. 그래서 합쳐지면 lie, lie 이렇게 발음할 수 있겠네요. 한번 따라 읽어 주실까요? lie, lie, lie. 네, 잘 해주셨어요. 그 다음 단어 바로 이어서 볼게요. 이 단어는 어떻게 발음할 수 있을까요? 그렇죠. pie, pie 이렇게 발음할 수 있죠. 여러분 파이 아시죠? 애플파이도 있고 먹는 파이 있죠? 파이. 자, 파이라는 뜻인데요. 알파벳 P는 프, 프, 한국말 피읍으로 발음할 수 있고요. 알파벳 I와 알파벳 E는 합쳐져서 I, I 이렇게 발음되니까요. 합쳐지면 pie, pie 이렇게 발음할 수 있겠네요. 자, 한번 따라 읽어 주실까요? pie, pie, pie. 네, 아주 잘 해주셨어요. 그 다음 단어 바로 이어서 볼게요. 이 단어는 어떻게 읽을 수 있을까요? 그렇죠. 감이 오시죠? 그렇죠. tie, tie 이렇게 읽죠. 여러분 넥타이 있죠? 넥타이 할 때 그 tie도 타이라는 뜻이고요. 그리고 뭐 끈 같은 걸 묶다 그런 뜻도 있어요. 자, 그러면 알파벳 T는 트, 트, 한국말 티귿으로 발음할 수 있고요. 알파벳 I와 알파벳 E는 합쳐져서 I, I 이렇게 발음이 되죠. 그래서 합쳐지면 tie, tie 이렇게 발음할 수 있겠네요. 한번 따라해 주실까요? tie, tie. 네, 아주 잘 해주셨어요. 그 다음 단어 계속 이어서 볼게요. 화면을 보시고요. 이 단어는 어떻게 발음할 수 있을까요? 그렇죠? 감이 오시죠? Cried, cried 이렇게 발음할 수 있고요. 울었다라는 뜻이에요. 울었다. 알파벳 C는 크, 크, 한국말 키읔으로 발음되고요. 알파벳 R은 L, L, 한국말 리을으로 발음할 수 있죠. 그리고 알파벳 I와 알파벳 E는 I, I 이렇게 발음할 수 있고요. 알파벳 D는 D, D, 한국말 디귿으로 발음할 수 있으니까요. 합쳐지면 cried, cried, cried 이렇게 발음할 수 있죠. 한번 따라 읽어주실까요? Cried, cried, cried. 네, 아주 잘 해주셨어요. 그 다음 단어 계속 볼게요. 화면을 보시고 이 단어는 어떻게 발음할 수 있을까요? 그렇죠. 이제 감이 많이 오시죠. 그러면 이 단어는 t, 라, 이, d, tried 이렇게 발음할 수 있죠. 뭔가를 시도하다, 노력하다, 노력하다 이런 뜻이죠. 알파벳 T는 T, T, 한국말 티귿으로 발음할 수 있고요. 알파벳 R은 L, L, 한국말 리을으로 발음하죠. 그리고 알파벳 I와 알파벳 E는 I, I 이렇게 발음할 수 있고 알파벳 D는 D, D, 한국말 디귿으로 발음되니까요. 합쳐지면 T, 라, 이, D, tried, tried 이렇게 발음할 수 있겠네요. 한번 따라 읽어주실까요? Tried, tried, tried. 네, 아주 잘 해주셨어요. 그 다음 단어 계속 이어서 연습할게요. 화면 보시고요. 이 단어는 어떻게 발음할 수 있을까요? 그렇죠? Flies, flies 이렇게 발음할 수 있죠. 날다, 날다 그런 뜻이에요. 알파벳 F는 F, F, 윗 이빨로 아랫 입술을 살짝 깨물어 주시고 F, F 한국말 피읍으로 발음할 수 있죠. 그리고 알파벳 L은 L, L 한국말 리을, 그리고 알파벳 I와 알파벳 E는 I, I 이렇게 발음되죠. 그리고 알파벳 S는 S, S, 한국말 시옷으로 발음되니까요. 합쳐지면 flies, flies, flies 이렇게 발음되죠. 그럼 한번 따라 읽어주실까요? Flies, flies, flies. 네, 아주 잘 해주셨어요. 그러면 이번에는 알파벳 I와 E가 붙은 불규칙 발음, 알파벳 I, E 불규칙 발음 한번 오늘 배운 단어 쭉 읽어드릴게요. 저를 따라해 주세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Lie, lie, lie. Pie, pie, pie. Tie, tie, tie. Cried, cried, cried. Tried, tried, tried. Flies, flies, flies. 네, 아주 잘 해주셨어요.